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6장 51절부터 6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6장 51절부터 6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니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계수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결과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 인구조사의 특징들이 있어요. 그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전체 인구의 숫자에는 변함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출애굽 시의 인구가 장정이 60만 3,330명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계수된 인구의 합을 보니까 이들은 60만 1,730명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거의 변화가 없는 숫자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광야의 40년 세월 기간 가운데 이스라엘 전체의 민족을 지켜 보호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 두 번째 특징, 지파별로는 인구의 변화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전체 인구의 총합에는 별로 변화가 없었지만 그 인구의 이 지파별로 변화를 가진 지파들이 있었음을 발견합니다. 그중 눈여겨볼 만한 변화는 바로 시므온 지파인데, 갑자기 수가 확 줄었어요. 예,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예전에 시므온과 레위가 이 세겜 사람들을 학살한 것에 대해서 야곱이 저주한 것이 이때 적용이 됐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당장에 25장에서 바알브올 사건에서 시므리가 속해 있던 지파가 바로 시므온 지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만큼 시므리를 따라서 범죄한 사람들이 많아서 많이 죽는 것이 아닌가 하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스라엘의 지파의 인구들이 다 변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예전에 강성하던 지파들도 이제는 점점 약해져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약했던 지파들이 점점 강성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작은 자가 커지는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계수함의 세 번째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이전 세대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계수된 이들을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 이외에는 정말로 한 사람도 출애굽 시에 계수되었던 사람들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모두 다 새로운 세대들이었습니다. 이 이전의 세대들은 왜 여기에 포함되지 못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통해서 애굽에서부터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눈으로 가나안 땅을 보고, 아, 우리는 가나안 땅 못 간다. 우리는 저 사람들 앞에서 메뚜기와 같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지 못했고 거기에 불평을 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 새 세대 사람들, 그러면 이 새 세대 사람들은 이전 세대들보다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까? 성숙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까? 아니요. 그건 또 그렇지 않습니다. 자, 왜요? 자, 이 사람들은요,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은혜를 받은 사람들. 이전의 사람들은 믿음이 없을 때에 죽었지만 이들은요, 너무 부족해서도 부족해요. 이들도 하나님 앞에서 광야에서 막 불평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막 모세와 다투기도 했어요. 그러나 이런 부족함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이들이 믿도록 만들어 주시고 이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특별히 이 계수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의미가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들이 가나안 땅을 그 인구대로 유업으로 받도록 제비를 뽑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 계수를 하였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이 교훈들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제비를 뽑은 것, 그것처럼 우리도 결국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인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오늘 우리들이 참 많은 부분들이 겹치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첫째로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지키심을 받는 자들임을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께서 40년 그 광야의 세월 동안 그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구에 그 숫자를 붙드시고 보호하신 것은 정말로 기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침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고 반석에서 샘물을 내 가시면서 이들을 먹이셨어요. 옷이 해지지 않고 신발이 떨어지지 않고 이들은 40년의 광야 생활을 넉넉히 보낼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하나님께서는 늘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세요. 교회를 지키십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먹고 살 수 있는 길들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모두 엄청난 부자로 만들어주시는 건 아닐지 몰라도 하나님은 늘 우리를 품어주시고 보호하시고 생각해 주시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숫자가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요, 전 세계적이고 전 우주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숫자가 조금 줄고 저기서는 숫자가 늘고 그럴지 몰라도 하나님은 교회를 여전히 붙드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런 지키심을 받고 있는 줄을 알고 날마다 든든하게 살아야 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가 뭘 두려워하겠습니까? 자, 두 번째로 우리는 또한 먼저 된 자가 나중 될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자, 이스라엘의 먼저 된 지파들도 모두 형편없이 줄어드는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 인구 계수 때에도 이 괜찮았던 지파들, 지금은 괜찮았던 지파들이요, 또 나중에는 또 형편없이 줄어드는 모습을 나중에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단지파와 같은 경우도요, 자기들이 뽑아서 받은 땅을 정복하지 못하고 결국 이스라엘을 이렇게 저렇게 유랑하는 아주 작은 지파로 몰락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나중에 사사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도 그렇죠. 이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남색하기를 좋아하다가 결국 제사장의 첩을 윤간하고 그 사건으로 온 지파들이 베냐민 지파와 싸워서 이 베냐민 지파가 거의 멸문의 지경에 이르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주의하면서 살아야 돼요. 아, 지금은 잘 나간다고, 뭔가가 잘 된다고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항상 먼저 된 자는 넘어질까 두려워해야 돼요. 또 나중되었다고 불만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열심히 하나님 잘 섬기다 보면 하나님은 또한 그런 자들을 높이 들어서 사용하는 것이고요. 또 먼저 된 자들 나중될까 두려워하면서, 또 나중된 자들은 먼저 하나님 앞에 충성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높이 들어 사용하실 것을 보면서 기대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야 돼요. 우리 한국교회도 그런 면에 있어서 긴장해야 됩니다. 한국교회가 무섭게 성장한 것이 사실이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 먼저 되었다고, 세계에서 한때는 세계에서 제일 많은 선교사 보냈다라고 그렇게 막 자랑을 하더니 점점 더 그 숫자가 줄어가고 교세가 줄어가고 있는 것 봅니다. 우리는 정말로 두려워해야 돼요. 먼저 된 자 나중될까 두려워하고요. 또 나중된 자는 하나님 앞에 충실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 세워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에 그래도 여전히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요. 우리는 은혜를 받은 세대임을 알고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세대요. 그야말로 은혜 받은 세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믿음이 없어서 이 가차없이 교체되는 그런 세대들이었는데요. 그런데 지금 이 세대들이라고 해봐야 더 나은 믿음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목마르다고 불평하고, 길이 험하다고 불평하고, 지도자들 마음에 안 든다고 불평하고, 바알브올에서 음행까지 했던 바로 그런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지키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만드신 것이죠. 바로 이것은 예전 구약 시대에 적용이 되었던 이 율법의 기준을 벗어나서 전적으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오늘날 우리의 세대를 비유적으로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구약 시대의 관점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의의 기준을 채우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가차없이 지옥에 가야 되는 그런 존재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비록 율법적으로는 흠결이 있을지 몰라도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인 것이죠. 우리는 무엇 하나 하나님께 자랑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믿음도 자랑할 게 못돼요. 우리가 뭘 했다고요? 우리가 공로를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뤄놓은 게 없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오직 겸손함으로 엎드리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그 교회를 지켜 보호하신다는 것과 또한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고 늘 정말 즐거워하며 당당하게 살아가고요. 또 특별히 먼저 된 자 나중될까 두려워하고, 나중된 자도 불평 없이 하나님 앞에 늘 충성될 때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삶을 통해서 매일 기쁨의 구원의 생활을 이어가시는 정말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교회를 지키시는 하나님, 늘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먼저 된 자들이 나중될 수도 있고 나중된 자들이 먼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우리는 늘 겸손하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들이 되고 충성하는 자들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들을 베풀어 주셨으니 하나님, 우리는 은혜 받은 자답게 감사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이 기도의 시간에 복을 주시고 우리가 더 기도하며 주님과 가까워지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던 말씀.